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 하드 발드릭스 최초 클리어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발드릭스 퍼클에서 가장 강세를 보인 직업은 제논이었습니다. 퍼클 일 등, 이 등 파티에 제논이 있었던 것은 물론 클리어 타임도 타 파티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이었습니다. 제논 다음으로 강세를 보인 직업은 데몬 어벤져였습니다. 발드릭스가 이분주기 직업군에게 불리한 보스임에도 퍼클 사 등, 오 등 파티에 데벤이 있었기 때문에 데벤 역시 제논과 마찬가지로 체급을 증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발드릭스 퍼클 이벤트는 크게 욕을 먹고 있습니다. 지난 림보 퍼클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제논이 퍼클을 함으로써 밸런스 문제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이플의 일 티어 직업들을 소개하고 밸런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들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티어 직업군은 일 티어라는 인식이 조금이라도 있는 직업이라면 전부 소개하는 방식으로 선정했습니다. 일 티어 선정 관련해서 제발 악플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논, 김창섭 디렉터의 본 캐릭터로 의심되는 직업. 이천이십삼 년 시월 월드 베스트 펀치킹 시즌투 일 위, 이천이십사 년 칠월 림보 퍼클런 일 위, 이천이십오 년 이월 발드릭스 퍼클런 일 위, 일 년 반 동안 상위권의 티어를 유지 중입니다. 제논이 사기인 이유는 강력한 딜 때문입니다. 제논은 전 직업 중 가장 강력한 극딜을 가진 직업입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강력한 극딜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사기 직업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가지 예시로 나이트로드는 제논과 마찬가지로 강력한 극딜을 가졌지만 평딜이 약하기 때문에 엄청 좋은 직업으로 평가받지는 않습니다. 반면 제논은 나이트로드보다 강력한 극딜을 가졌음에도 평딜마저 강하기 때문에 디피엠이 굉장히 높습니다. 데벤, 김창섭 디렉터의 부캐릭터로 의심되는 직업, 익스우를 전서버 최초로 클리어하며 일 티어라는 평가를 받았고 이후 너프를 받기는 커녕 오히려 더 버프되어 이분주기 직업 중 최강의 직업이 되었습니다. 전 직업 일 위의 디피엠을 가진 직업이며 대부분의 보스에서 가장 빠른 클리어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 제로, 최상위권 디피엠의 강력한 유틸을 보유한 직업입니다. 딜 고점을 뽑는 난이도는 어렵지만 뽑을 수만 있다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직업으로 유튜브에 검색했을 때 이 환산으로 보스를 클리어한다고? 라는 말이 나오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예시로 구만 세 명이 도전해도 최소컷이라고 불리는 노멀 발드릭스를 팔만 세 명이 클리어한 기록이 유튜브에 있습니다. 칠초뚝 다크나이트. 난이도가 쉬운 직업 중 가장 높은 디피엠을 보여주는 직업입니다. 다크나이트가 쉬운 이유는 스킬들을 쿨 타임마다 사용하면 되는 간단한 딜구조와 높은 생존력 때문입니다. 다크나이트는 로드 오브 다크니스, 다크 서스트 등 공격할 때마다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스킬을 다수 갖고 있습니다. 죽는 상황이 생길 때는 Reincarnation 무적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다크나이트가 쉽고 강한데 왜 뉴비에게 추천하는 경우가 잘 없는 거죠?
다크나이트를 많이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쿨뚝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다크나이트가 높은 딜을 갖기 위해서는 최소한 오 초 쿨뚝을 갖고 있어야 하고 디피엠표급의 딜이 나오기 위해서는 칠 초 뚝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칠 초 뚝은 오천만 원 이상으로 거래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비싸기 때문에 일반인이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칠 초 뚝 다크나이트를 일 티어 직업으로 소개하는 이유는 상위 보스에서의 엄청난 보스클탐 때문입니다. 익스트림 검은 마법사의 보스클탐을 보겠습니다. 익스트림 검은 마법사 타임어택 일 위는 다크나이트로 이십 분 만에 이검을 클리어했습니다. 반면 이검을 이 등으로 클리어한 유저의 클리어 타임은 이십칠 분입니다. 이검 이외의 보스에는 압도적으로 높은 클리어 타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제논과 맞먹는 보스 클리어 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데나 디피엠표가 공개된 이후 제논보다 높은 디피엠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엄청난 난이도를 갖고 있지만 숙련된다면 높은 딜을 보여주는 직업입니다. 컨트롤을 못하면 장점이 전혀 없는 쓰레기 직업이기 때문에 높은 인식에 비해 유저 수는 매우 적습니다. 컨트롤을 잘하면 일 티어라고 할 수 있지만 평균적인 컨트롤 기준으로는 일 티어 직업이 아닙니다. 은월 삼 인 파티 기준으로 메이플에서 가장 강력한 시너지를 가진 직업입니다. 강력한 시너지를 가졌음에도 중상위권의 디피엠을 가졌고 생존기도 훌륭하기 때문에 시너지, 딜, 유틸을 전부 가진 만능 직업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직업들 중 어떤 직업이 가장 사기인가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영상에서 소개한 직업 중 가장 사기 직업은 제논과 데벤입니다. 제로와 카데나는 확실히 일 티어급의 디피엠을 갖고 있지만 고점도르 디피엠이기 때문에 대다수의 유저들은 디피엠만큼의 딜을 못 넣습니다. 다크나이트는 제논, 데벤급의 보스클탐을 갖고 있지만 칠 초 뚝이 있어야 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은월은 강력한 시너지를 갖고 있고 디피엠도 중상위권으로 무난하지만 보스클리어 시간이 제논과 데벤만큼 압도적이지 않습니다.
제논과 데벤 중 어떤 직업이 더 강력한가요?
초고스펙 기준으로는 제논이 더 강력하지만 환산 십만 이전까지는 데벤이 더 강합니다. 제논은 all stat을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다른 직업보다 spec up 효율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즉 초고스펙들이 주로 하는 상위 보스 타임어택에서는 제논이 유리하지만 보스 최소컷 도전에서는 데벤저가 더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둘 다 똑같이 사기고 우열을 가리기가 힘듭니다. 메이플 밸런스 패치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점은 부족한 소통입니다. 밸런스 패치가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당연히 일 티어 직업은 너프되고 쓰레기 직업은 버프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 밸런스 패치에서 일 티어 직업인 제논은 오히려 버프를 받았고 쓰레기 직업인 루미너스는 너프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저들에게 이해가 불가능한 패치가 진행됐을 때 소통이 전혀 없기 때문에 유저들의 밸런스 패치에 대한 불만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메이플 밸런스 패치의 문제 두 번째는 지나치게 긴 밸런스 패치 주기입니다. 메이플의 밸런스 패치 주기는 약 육 개월에서 일 년입니다. 밸런스 패치를 한 달에 한 번씩 해도 밸런스 문제 해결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밸런스 패치 주기마저 길기 때문에 밸런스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메이플 밸런스 패치의 문제점 세 번째는 내부 지표입니다. 김창섭 디렉터는 메이플 스토리에서 밸런스 패치를 할 때 내부 지표를 주로 확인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유저들은 메이플의 내부 지표에 큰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메이플에서 공개한 밸런스 지표를 확인하면 막대 그래프가 줄 세워져 있는데 저 막대 그래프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알려주지 않은 것은 물론 어떻게 산출했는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표를 보면 직업 이름조차 A, B처럼 대충 설명하고 있습니다. 밸런스의 상황조차 파악하기 힘든 지표를 보여줄 것이라면 왜 유저들에게 지표를 공개했는지 의문입니다. 메이플 스토리의 직업 밸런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첫 번째는 활발한 소통입니다. 밸런스 패치를 진행할 때마다 어떤 직업은 왜 버프하는지 또는 왜 너프하는지 직업마다 개발자 코멘트가 있으면 유저들이 인벤에서 드러눕는 일이 훨씬 줄어들 겁니다. 또한 메이플 스토리의 내부 지표를 밝힐 때는 어떤 방식으로 산출되는 것인지 유저들에게 정확하게 밝혀야 하며 지표의 직업들도 직업 A, 직업 B가 아닌 제대로 된 직업 이름으로 밝혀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밸런스 패치를 더 자주 하는 것입니다. 현재 메이플은 약 육 개월에서 일 년이라는 밸런스를 방관하는 수준의 패치 주기를 갖고 있습니다. 밸런스 패치가 한번 진행되고 나면 쓰레기 직업은 길면 일 년 동안 계속 쓰레기 직업이다 보니 유저들은 밸런스 패치가 나올 때마다 인벤에 가서 드러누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밸런스 패치를 일 개월에 한 번씩 진행한다면 유저들은 밸런스 패치를 열심히 한다고 생각할 것이고 신창섭을 외칠 겁니다. 번외로 메이플 스토리의 쓰레기 직업들은 왜 쓰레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권 직업으로 제논과 데벤이 있다면 하위권 직업으로는 루미너스와 와언이 있습니다. 루미너스, 전 직업 중 디피엠 뒤에서 육 등, 법사 직업군이라서 템값 비쌈, 이퀄 게이지 시스템 때문에 박살난 딜구조, 퓨어 딜러, 개인적으로 메이플에서 가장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직업입니다. 루미너스의 실전 딜은 생각보다 엄청 나쁘진 않습니다. 텔포, 힐 등 다양한 유틸을 갖고 있어서 보스전에서 딜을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루미너스의 문제는 파티격에서 나타납니다. 루미너스는 이퀄이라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이퀄 상태일 때는 최종댐이 강력하지만 이퀄 상태가 아닐 때는 최종댐이 크게 약해집니다. 즉 루미너스로 극딜을 할 때는 반드시 이퀄 상태일 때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하지만 백팔십 초 주기 스킬과 이퀄 게이지가 동시에 맞춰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루미너스와 파티격을 가면 루미너스의 이퀄 상태에 따라 삼 분 주기로 극딜을 못할 수 있는 겁니다. 높은 보스라고 해봐야 검은 마법사까지가 한계인 뉴비분들 입장으로는 크게 체감되지 않는 단점일 수 있지만 노칼스키 팟에 들어갈 정도의 스펙을 달성하면 게이지 문제가 파티구인 과정에서 크게 체감됩니다. 와언, 전 직업 중 디피엠 꼴등. 과거에는 하울링 버프가 있었기 때문에 시너지라도 있었지만 세일함이 출시된 현재는 그 장점마저 퇴색됐습니다. 와언은 극딜 비중이 높음에도 극딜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디피엠 꼴등치고는 실전딜이 괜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언의 단점은 어려운 난이도입니다. 재규어와 플레이어를 동시에 컨트롤해야 하기 때문에 보스 피로도가 높습니다. 와언의 스킬들은 캐릭터 앞쪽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보스와 붙어서 사용하면 전혀 맞지 않습니다. 즉 난이도가 어려운데 디피엠이 꼴등이기 때문에 와언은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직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이플 직업 밸런스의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